안녕하십니까, 세림조경수 이남진입니다. 오늘은 블루아이스 식재되어 있는 농장에 나왔습니다. 여기 블루아이스가 키가 1m 한 40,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 수량은 한 150주가량 됩니다. 오늘 여기 나온 것은 블루아이스 노지에 식재되어 있는 것과 그리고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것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오늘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요것도 밑에 보시면은 화분에 다 식재되어 있습니다. 화분에 식재해서 땅속에 매립해서 키우는 것이고요. 자, 요거는 똑같은 해에 블루아이스 묘목을 구입해서 화분에 식재해서 지상에 올려놓고 키운 것입니다. 나무 키우는 거에 따라서 블루아이스 수형, 즉 모양이 달라진다는 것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자, 블루아이스 일단 수폭이 완전 다르죠. 키는 거의 비슷합니다. 키는 비슷한데 이 나무가 한 3그루, 4그루 정도 했을 때 여기 땅속에 지중에 매립되어 있는 것 한 그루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가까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좌측에 지중 매립되어 있는 것하고 가지하고 지상에서 키운 것, 가지가 표가 날란지 모르겠습니다. 완전히 다르죠. 지중에 매립되어 있는 것은 가지가 좀 도톰합니다. 쉽게 말해서 살이 올랐고요. 지중에서 키우는 것은 가지가 좀 왜소하고 조금 건조해 보이는 것이 눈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향기에도 좀 나무 향기에도 많이 차이가 나고요. 자, 블루아이스는 이렇게 손으로 살짝 해서 맡으면은 레몬 향이 좀 짙게 납니다. 자, 여기 지중에 매립되어 있는 거는 6월, 7월, 8월에도 화분채로 판매하기 때문에 나무 식재할 때는 화분채로 그대로 식재하시면 됩니다. 식재하실 때는 옆에 화분 묶고 빈 공간을 흙을 다 채워서 물을 좀 충분히 줘서 이 흙이 화분 밑에 빈 공간을 다 채워야 됩니다. 그러면 이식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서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블루아이스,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요런 거 1m 한 5, 60 됩니다. 1m 60 조금 넘습니다. 자, 여기 아까 가까이서 보시면은 우측 거하고 좌측 차이가 많이 나죠. 자, 요렇습니다. 블루아이스 필요하신 분 제 영상에 연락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